오케이! 우와! 우와! 이게 뭐야 이거! 완전, 완전 재미없어!
비 크로스.
빅 크로스.
이 형, 나 감시해요.
<laughs>
내, 내 거 찍었어, 이 형. 뭐야?
전에 비코니의 스카이워즈를 찍, 비코니가 찍었는데 나도 모르게 같이 녹화를 하고 있었네요. <laughs> 아, 이게 직, 직업 본능인가?
예.
<laughs>
직업 본능이 아니라 형 스틸 하려고 그런 거 아니야?
아, 내가 먼저 올렸지?
아, 뭐야, 형.
<laughs> 자, 여튼 오늘은 머더 미스테리 왔는데, 나 오늘 머더에 온 이유는 너는 아무것도 모를 거다.
뭐야. 응? 뭐지?
비코나 그거 알아? 머더에도 캐쉬템이 있다는 걸. 어흠.
모두에도 캐쉬템 있다고?
그렇다. 이 상점 주인에 보면 이 전리품 상자 구입을 할 수 있어요.
그거는 이미 알고 있었는데.
어,
몰라진 않았고 그냥 별로 안 하려고 했던 거죠. 굳이 여기다 여기다 질러야 하나.
어, 뭐야? 아니 아니야. 일단 돌아가자. 일단 돌아가. 움츠려서 메뉴를 닫으세요. 그래서 한 내가 이거 이만 원어치인가? 전리품 상자를 샀거든?
뭐야, 형 전리품 상자를 왜 샀어?
아니 오늘 그래서 이 전리품 상자 한번 오픈을 한번 해볼 거야. 뭐가 나오는지 보고 새로운 세레모니 한번 구경해보자. 목표는 세레모니. 아이템 중에 뭐 있지?
난 안, 난, 난 안 보이는데요?
어, 너 없어? 상자 하나도?
난, 난 상자 안 샀지. 이거 왜 사?
아, 그래? 당연히 사야지. 오, 뭐야, 잠깐만.
굳이.
이게 뭐야? 아니, 이 십만 코인짜리 있잖아. 아, 최후의 말. 죽었을 때 나오는 거.
뭐야, 그것도.
그리고 세레모니도 십만 원짜리 있어. 이 십만 원짜리 저걸 목표로 한번 해보죠. 십만 코인짜리. 간다. 옛날에, 옛날에 카트라이더 때 이런 거 했었는데.
도박성이야, 도박!
간다! 오늘은 도박 콘텐츠! 제발 희귀 하나만 나와라! 아, 아! 자, 처음 꽝입니다. <laughs> 어, 어, 이런 식으로 나오는구나. 아, 클릭하면 장착할 수 있어? 오케이. 최후의 말 없으니까 클릭하고, 유령도 클릭하고, 사망 표식도 없네? 오, 나 다 없, 나 아무것도 없잖아, 그러고 보니까. 간다!
뭐야, 형, 뭐, 뭐 없어?
두 번! 아, 뭐야! 싸구려 칼, 발사체 흔적. 아, 뭐야. 아, 발사체 흔적이 저거구나. 그 칼 던졌을 때 나오는 이펙트. 오케이, 이것도 사주고.
근데 그거 오히려 쓰면은 더 들킬 수도 있겠다.
아! 오야, 이거, 이거 오버워치랑 똑같아. 갖고 있는 거 나오면 코인으로 바뀌어.
알아, 그거. 네 개 주잖아. 근데 코인 얼마 주는데?
어. 오케이! 만 이천오백 코인 나왔죠? 야, 이거 사기인데?
하지만 현금을 썼단 걸 여러분들 잊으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아, 뭔 소리야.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거 캐, 캐시는 어 그냥 그러니까 시간 아까운 사람들, 그러니까 시, 시간 나, 시간이 많지 않고 빠르게 게임을 좀 재밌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겁니다.
아, 또 꽝이네? 아, 뭐야. 다, 다 갖고 있잖아. 아니야, 그래도 한 만 원에 한 스무 개 정도 사. 어?
그러니까
제스처! 멋진 춤. 오케이. 춤 장착해주고. 아, 근데 이거 진짜 안 나오네, 레어 이상은. 한 번도 안... <gasps>
잘 안 나오니까 형 비싸지.
전설이다!
제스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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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 하나 나왔죠? 오케이. 이것이 바로 이 게임도 캐시빨이군. <laughs> 오케이. 세레모니 딴 걸로 바꿔주고. <laughs> 이 게임도 캐시빨 게임입니다. 아, 근데 뭐야, 없어.
형, 근데 캐, 캐시빨에도 그거 잘해야 하잖아.
아, 그 맞아.
이겨, 이겨야 뭘, 뭘 보든 거 하지.
게임의 영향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어요. 그냥 기분만 좋아져.
예, 그냥 자기 기분에, 기분 좋으라고 저거 하는 거예요, 상자깡은.
어. 딱 그냥 뭐 제스처는 상대 약 올릴 때.
예, 본인이 뭐 여유, 여유가 된다.
<laughs>
나는 이- 오늘 좀 써도 된다 하면은 뭐 써도 되고, 저는 여유가 안 돼요 하시는, 하시는 분들은 플레이해서 돈을 벌어서 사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니까. 아, 근데 왜 이렇게 안 나오냐? 나 지금 열세 개 깠는데 하나밖에 안 나왔어.
뭐야, 형.
이거 완전.
거봐, 도, 도박이라니까.
아, 뭐야, 최후의 말. 화남. 오케이, 화남 해야지. 나 화나짱 하고. 아, 하나만 더 나와주라.
여러분들 이렇게 도박을 하면 안 됩니다.
다섯 개 남았다. 자, 다섯 개. 뭐야, 미스터리 박스 누가 레전드 좀비 댄스 얻었대. 아.
저거는, 저거 있을, 있을걸? 그냥? 나도 있는데, 지금.
어? 오케이, 나도 Let It Go 나왔다. Let It Go 껴야지, 일단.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I've never been. 음, 아, 세 개 남았는데.
let it go.
제발, 제발.
나도 Let it go로 바꿔야겠다.
오, 전설이다! 전설 세레모니 나왔다! 십만 코인짜리. 오케이, 반드시 이겨서 여러분 십만 코인의 세레모니가 어떤 건지 보여드리죠.
오케이. Let it go, let it go.
자, 마지막 하나. 짝! 음, 사명표식 프라이. 일단 레어도 하나 나왔으니까 가, 됐다. 아휴, 아휴. 야, 근데 이거 너 제스처 써본 적 있어? 제스처는 어떻게 쓰는 거야?
몰라, 나 제, 제스처 없어, 나는.
아, 게임 속, 게임 속에서 제스처를 입력하면 된대.
난 빵개야. 어, 그래? 형, 근데 내가 가야 돼.
제스처.
내가 파장이야. 어디.
아, 이번에 빨리 머더 됐으면 좋겠다. 승리, 승리 세레모니 보게, 제스처랑.
형, 머더 아니어도 돼.
어?
시민이어도 됨.
아, 그러네. 시민이어도 나오는구나.
어, 시민이어도 나오지. Let it go 나오잖아.
반드시 이겨야 된다. 어, 제스처!
오케이, 나 탐정. 빅민 형이
제스처! 이게, 오, 뭐야, 인사한다. 이게 바로 십만 코인짜리 제스처야. 뭐야, 머릿속에! 태양!
원, 원기 형이다.
원기옥이다!
잠깐만, 빅민 형이 머더인 것 같은데?
아!
이거 머더지, 형.
아니야, 나 시민이야. 나 제스처 했는데. 어, 야, 뭐.
<laughs> 무슨 말이 이상한데, 저?
아니야. 어, 나 그러고 보니까 닉 안 했다. 닉, 닉네임 바꿔야 되는데. 아이.
빅, 빅민 머더인데?
아니야! 나 제스처도 했잖아.
지금 빅민 머더 나 잡으려고 지금 쫓아오고 있지.
아니야, 나 제스처 보여주려고. 제스처! Praise the sun! 나 원기옥! 뭐 멋있어. 아!
내 십만 코인짜리 세레모니를 보고도 주를 죽이다니.
아, 뭔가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아니 머더 같아서 저러, 저러고, 저러면서 놀다가 죽일까봐. 아, 아, <laughs>
뭐야, 나 네가 죽인 거야 설마? 야, 이게 싹 이게 이게 야, 아니야.
아니 꼴 보기 싫더라고 지금. 사실 꼴 보기 싫어서 죽였어요.
네, 나 퍼센테이지 얼마 안 된다고.
뻥치지 마. 나, 나, 나 머더 십 퍼라고 형. 형 몇 퍼야?
나? 이십, 어, 어.
뭐 이십?
아니야, 근데 탐정이 삼십 퍼센트야. 뭔데? 근데 시민이야, 뭐야? 안 돼.
잠깐 이번에야말로 조심해.
탐정이라도 걸리면 되는데.
아까 전판에는 그냥 꼴 보기 싫어서 죽인 거고.
아니야. 아, 이거 참 답답하네.
어? 어 뭐야 여기 올라가지잖아.
아이, 또 원격이나 모아야지.
여기 이거 그거 해도 되겠네 형 보호색.
난 보호색, 나 완전 눈에 띄는 보라색인데?
아니 아니 그 나중에 스킨 스킨
어.
보호색 그거 해도 되겠다고 여기.
이 층으로 도망가야지. 여기서 구석으로 가서, 아, 원기억 아까 못 본 거. <laughs> 오, 근데 머릿속에서 토스트 나오는 것 같아. 마치 내 뇌수를 뽑은 것 같은데? <laughs> 아, 아니 근데 그렇게 보여 진짜 스킨이.
뭐라고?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아니야 형이 지금 동심이 없어진 거라고.
어? 머더는 비콘이 아니다.
난 아니지. 난, 난, 난 십 퍼라니까?
이 시간까지 안 죽일 리가 없다. 이 시간까지 안 죽이는 건 머더가 초보라는 소리입니다.
어 잠깐만! 이 시간까지 지금 제스처 하면서 놀다가 이제 죽여야지 하고 빅민 형이 생각해서
뭔 소리야. 쟤, 쟤 벌써 나왔네. 경크 나왔네. 쟁보르. 저 알렉스. 어?
뭐야?
아, 뭐야?
어? 뭐야? 뭐야? 영킬이야! 살인자.
아, 내, 내가 못 죽여가지고 세레모니 안 나온다.
살인자분 영킬이야.
아, 이 십만 코인 세레모니 봐야 되는데. 완전 궁금한데.
이거 그 뭐지 죽여야 할걸? 본인이 킬, 킬, 킬해가지고 마무리 시켜야 할걸?
그치? 어.
아니면 머, 머더로 다 잡아야 돼.
하다못해 디, detective라도, detective라도 걸려야 되는데. 어? 뭐야?
아 빅민 형 디티, 디티브 아니면 머더인데?
Detective 떨어졌어. 이십칠 퍼센트야. 왜 이래?
난 육 퍼야 형.
오케이! Detective, 오케이.
오케이? 맞지? 활 보, 보여줘 그럼.
오케이, 오케이. 봐봐, 봐봐. 일로와. 바로 보여줄게.
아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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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거리 떨어져 거리 떨어져.
아니, 진짜라니까! <laughs>
아야 거리 떨어져 잠깐. 얘 하얀색 너 너가 대신 죽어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역시 이럴 줄 알았다. 어딜 날 속이려고 머더 녀석.
네.
아 뭐야 껴 꼈어.
디텍, detective님 어디 계세요?
난 디티브 아니다. 내가 디티브였으면 벌써 죽었다 당신은.
detective님, 보고 싶습니다. 당연하지. Detective가 죽었네. 아니, 아니구나. 최후의 말이구나. 벌써 일곱 명 남았죠?
<laughs> 날 의심을 안 하시네 이분.
빅민 머더, 빅민 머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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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미 봤다, 형. 형은 다, 형은 봤다고, 사람들이.
<laughs> 나 아님.
뭘 no야.
억울함.
아야, 여기 뭐야, 여기.
오케이, 잡아주고. 다섯 명 남았잖아. 아이, 숨었어?
아, 여기 금 모았는데? 금? 아직도 디티티브가 안 죽었다고? 디티티브님 어디 계신 거예요?
그니까 디텍티브 숨어있나?
아니, 아니, 돌아다니고 있는 것 같아.
어, 어, 낑길 뻔. 어휴, 어휴. 어, 어휴.
아, 빅민 형을 죽여야 하는데.
이제 슬슬 비코니가 화사, 활을 가질 때가 됐는데.
여기 막. 아니야, 나 금 네 개밖에 못 먹었어.
아잉? <laughs>
이 형 어딨지?
세 명 남았네. 두 명 남았네.
뭐야, 제가 그거네. 제 아까 그 머더였던 분.
아, 그 못하는 애.
머더였던 분.
이제 슬슬 비코니가 활을 나올 때가 됐는데. 활이, 활이 나올 때가 됐는데 비코니가.
빅민은 나를 보았군.
어, 뭐야?
쟤 뭐, 뭐, 뭐 하면서 놀고 있는 거야?
그니까
아, 꼈어, 꼈어. 아, 왜 이래? 아니, 당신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 지금 뭐 하는 거야?
뭐함 얘? <laughs> 쟤 뭐함?
아니, 왜 꼈어, 방금? 어.
오케이! 우와! 우와! 이게 뭐야 이거! 완전, 완전 얄미워! 완전 얄미워 이거! <laughs>
뭐야, 그림자 분신술이야?
뭐야 이거! 이게 십만 코인짜리야. 어, 됐다. 우리는 우리의 미션을 완수했다.
근데 뭐, 뭐, 멋있진 않네.
어? 완전 멋있는데?
별로 안 멋있는데.
어, 괜찮은데?
오히려 폭발하는 거랑 레리코가 더 멋있는 듯.
아, 세레모니 봤으니까 막판 한번 하죠. 어, 나 또 탐정이다.
저거는, 저거는 멋있다기보단 야골, 야골이네.
나 이번에 진짜 탐정이야. 삼십칠 퍼센트였어.
아이, 저리가, 형.
<laughs> 뭔 소리 방금 머더였는데.
거짓말하지 말고. 또, 또 머더지.
아니야.
또 보려고, 또 내, 나부터 일단 처음부터 죽이려고.
어? 잠깐만.
성가, 성가시니까.
아니야. 근데 비콘이도 이제 슬슬 될 때가 됐는데?
난, 난 아니야.
아, 일단 어? 빨리 죽이는 거 보아라? 그럼 고수,
뭐 알아? 형, 형이 죽, 형이 지금 점프하면서 타이밍이 엄청 오졌거든?
일단 거 일단 거의 고수라는 건데 누군지 몰라도.
난 아니군, 그럼.
아, 어?
난 초고수고.
뭐라고?
어, 잠깐, 여기 누가 포션 들고 있다.
갖고?
어, 뭐야, 안녕?
음, 아, 경크 안 나오나? 경크.
어, 깜짝이야! 어, 뭐, 뭐야, 너 뭐야?
에? <laughs>
놀래라.
뭘 먹이 투명해서, 투명해서 온 거지.
어, 놀래라. 사람들 막 죽고 있죠?
아, 빅민 형이 죽어야 활 얻는데.
뭐라고? 이 녀석.
형 언제 죽어?
뭐라고? <laughs> 야.
<laughs>
쟤 중에 있나? 쟤네 있나?
아, 이거 내가 먹은 거는 그게 나오네. 뭐, 뭔지 이제. 잠깐만, 여기 시체가 있는데? 어?
모도야 어딨니?
이거 저기, 저거, 어? 잠깐, 저기 포션 들고 있는 투명의 인-, 사람이 있었는데?
이쪽에서 들렸는데? 죽는 소리? 이것도 사플이 되나?
잠깐만.
어, 얜가? 얜가?
조심해.
아니지? 깜짝이야. 저쪽에서 들렸는데? 아, 뭐야?
여기서, 여기, 여기 지나갔네, 머더가 지금.
아, 왜 경크가 안 떠?
경찰 형인데?
아니, 아니, 시-, 그 신고가 접수돼야, 어? 잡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그 전에 경찰이 일을 해결해야죠, 그럼.
아, 전 죽으면 안 돼요.
지금, 어, 지금 본인이 활 들고 있는데, 아, 여기 사람 죽었네, 여기 있던.
쟤 수상한데? 방금 얘.
여기 있던 사람 죽었네.
얘인가? 쟤, 제가 수상한데, 매우?
아, 나 지금 그게 없어, 나는. 활이 없어.
아니, 아니, 저, 저, 저 이상한 머리띠 쓰네. 쟤, 쟤, 아닌가? 어? 맞지? 쟤지?
쟤겠지. 지금 형이,
쟤다. 얘다. 봤다. 야!
누군, 아이디 뭐야?
아! 오, 내 활 쏘는 거 봐. 저 에, 엔더, 엔더야.
엔더?
어, 엔더야.
아, 오케이.
엔더야라는 애.
엔더, 엔더, 엔더야. 엔더.
오, 나 활 쏘는 거 짱 멋있어. 이거 이펙트. 오, 나이스. 오, 깜짝이야. 너 뭐야, 이거. 놀래라, 쏠 뻔했네.
아이, 구속 포션 필요 없어.
자, 일단 범인은 찾았고요. 범인 나오기만 해. 어? 엔더야, 어딨니?
난 아직도 범인, 범인과 한 번도 만나지 못했다.
엔더야야, 어딨니? 어! 아!
위에 있는 거 아니야?
떨어져 죽을 뻔. 어, 떨어져 죽을 뻔.
아이?
어, 어, 어.
하나만 더 모으면 돼. 그러면 난 활을 얻는다.
엔더야야, 어딨니? 엔더야야. 우리는 안 찾으러 가도 된단다, 엔더야야. 네가 숨어 있어봤자 의미가 없어요.
보고 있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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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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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케이. 야!
뒤!
아! 안 죽었어! 안 돼! 살려줘! 제발!
아니야, 뭐, 뭐, 없어, 없어, 없어. 떨어졌나 보다.
아, 다행이다. 아, 큰일 날 뻔.
떨어졌나 보다. 난 금을 먹으러 간다, 용감해.
난 또 중앙으로 가야겠군. 무서우니까. 아, 아, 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봤다. 어.
아!
안 돼. 응?
밑에 있어, 밑에 있어.
내가 모돌에 저 뭐하는 트롤이야, 이거. 야, 오케이! 그림자 분신도 진짜!
오케이!
어, 어, 어.
이거, 이거, 이건 얄미워, 이건.
<laughs> 완전 얄미워, 이거. <laughs> 완전, 완전 얄미워.
멋있다기보다 얄미워. 위에도 있어. 위에 빅민 있어.
<laughs> 그러네, 이거 완전 인성, 인성인데, 세레모니?
아, 재밌었다.
자, 로비로 나오세요.
그래도 세레머니 봤네.
괜찮네.
형, 마지막에 일부러 좀 죽어준 거 알지?
아, 그, 그, 그런 거야? 어, 어.
음, 일부러 좀 속도 달리기 안 썼다.
이게 자, 여튼 오늘은 여기 상점에 파는 세레모니 같은 걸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캐시를 질러봤는데요.
어. <laughs> 여, 여, 여기다가도 캐시 지르고.
아함. 아, 매우 흡족하네요 이거. 아, 이거 괜찮네. 이거 전설이 뜨니까 나쁘지 않네.
어? <laughs> 뭐야, 이거. 완전 현질러야잖아.
<laughs> 여러분도 저 세레모니를 탐나시면 코인을 모으시던지 아니면 캐시를 하셔서 한번 사보시면 재밌게 게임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럼 이만 끝.
끝!